등이 아픈데 목을 치료한다고요? 생뚱맞게 들리시죠? 하지만 실제로 등 통증의 주요 원인 중 하나가 목입니다. 첫 번째, 목 근육의 과사용입니다. 견갑거근, 상후거근, 경판상근 같은 근육은 목에서 시작해서 견갑부까지 이어지죠. 목을 오래 숙이거나 스마트폰을 장시간 보면 이 근육들이 과긴장되면서 등까지 뻐근하고 결리는 통증이 생깁니다. 두 번째, 목 디스크에 의한 방사통. 디스크가 탈출해서 등 쪽으로 분포된 신경뿌리를 압박하면 날개죽지나 등 중앙 부위로 전기 흐르듯 찌릿한 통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목관절 기능장애에 의한 연관통. 목뼈의 관절들이 불균형한 압박을 지속적으로 받으면 국소적인 염증이 발생하고 이로 인해 연관된 근막과 신경의 자극으로 등까지 통증이 이어집니다. 이럴 때는 침치료로 목과 견갑 부위에 긴장된 근육을 이완시키고 약침 치료로 염증 반응을 억제해주며 추나요법으로 경추 정렬을 회복시켜야 합니다. 만성화된 경우라면 디스크 주변 조직의 손상을 회복시키는 한약 치료까지 병행해 척추 구조의 안정성을 높이고 재발 방지에 도움을 줍니다. 등만 치료해선 낫지 않는 이유, 사실 목이 시작점일 수 있습니다. 등 통증이 반복된다면 목 상태부터 정확히 진찰 받아보세요.